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네. 어, 우리 이 시간에는 옆 사람에게 질문을 하면서 한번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질문합시다. 걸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한번 물어보십시오. 걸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제 모니터 살짝만 낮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걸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물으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도전하십시다. 권유하십시다. 같이 걸어갑시다. 네, 같이 걸어갑시다. 네, 걸을 준비가 되셨다면 우리가 같이 걸어가는 우리 모든 동일로교회 영가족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이렇게 인사를 했는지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한번 기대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읽으면 참 재미가 있어요. 앞뒤가 서로 흐름이 연결이 됩니다. 따로 놀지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읽은 이 내용 바로 앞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예수님께서 벳새다라고 하는 지역에서 맹인 한 사람을 고쳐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내용과 지금 내용이 서로 연결된다라는 것이지요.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잠깐 보시면 예수님께서 벳새다라는 지역을 가실 때에 맹인 한 사람을 사람들이 데리고 와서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아가셔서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셔서 눈을 고쳐주시는데요. 이 사람의 눈이 한 번에 딱 떠가지고 우와 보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점진적으로 밝히 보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되느냐, 마가복음 팔 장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눈을 뜨고 쳐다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는 거죠? 나무 같은 것이 걸어 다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사물의 형체가 보이고 흐릿흐릿한데 뭔가가 움직이고는 있는데 감지할 수는 있지만 그 대상이 무엇인지, 나무인지 사람인지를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단계라는 것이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안수를 하십니다. 이십오 절이거든요. 그러자 이십오 절에서 주목하여 보게 됩니다. 조금 더 밝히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제대로 인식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해요? 나무인 줄 알았는데 어허 사람이었구나. 어 사람인데 어 우리 집사님이시네. 아 목사님이시구나. 앞에서 저렇게 설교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존재를 알고 그가 행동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단계가 있는데 뭐죠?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는 단계입니다. 집사님이 왜 거기 지나가고 있는지, 목사님이 앞에 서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그 의도가, 그 속마음이 무슨 뜻인지를 제대로 깨닫고 아는 단계, 다시 말해 모든 것을 밝히 보는 단계까지 점진적으로 보게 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 사건이 어디에서 있었다고 했습니까? 어느 장소였습니까? 벳새다. 어유, 기억력이 좋으세요. 어, 벳새다라는 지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벳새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뭐냐? 어부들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누구의 집이라고요? 어부들의 집. 예수님께서는 어부들의 집 벳새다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해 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따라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어부가 누구입니까? 베드로, 그죠? 베드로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앞에 말씀과 지금 말씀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감이 좀 잡히십니까? 어제는 어부의 집 벳새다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신 예수님께서 오늘은 제자들 중에 베드로, 제자들 중에 어부인 이 베드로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내용이 나오게 된다라는 말씀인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의 눈만 떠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눈도 우리의 마음도 떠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 좀 다녔다라고 하는 사람이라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고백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백을 언제 어디에서 했는지는 알고 계십니까? 어느 땅에서 뭘 하다가 이 고백이 나오게 됐는지 여러분 말씀을 읽으셨는데 다시 한번 이십칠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디를 가는 길에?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지나가는 길에, 그리고 길 위에서 가는 그 길 위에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셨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이 지역은요, 물이 아주 풍성한 지역이었습니다. 땅이 너무나도 비옥하였고 경제적으로 부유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 빌립이 이 땅을 통치하고 있을 때 원래도 부유했고 원래도 잘 사는 곳이었지만 성벽을 다시금 쌓아 올립니다. 증축을 합니다. 그리고 그 도시의 이름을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변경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가이사, 가이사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이 가이사가 무슨 단어인 줄 아십니까? 가이사 들어보셨습니까? 황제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 뭘, 어떤 단어로 알고 있습니까? 황제를 뭐라고 부르죠? 시저라고 부르죠. 들어보셨습니까? 시저가 원래는 카이사라는 단어예요. 영어 단어 카이사인데 카이사를 우리가 시저, 카이사, 시저로 이렇게 음역을 바꾸어서 우리가 부르고, 성경에서는 카이사를 가이사라고 번역을 해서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이사, 카이저, 시저 모두 동일한 단어로 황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도시의 이름을 황제의 칭호 카이사로 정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황제에게 바치는 땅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가이사 했는데 빌립보는 자기의 이름 빌립에서, 헤롯 빌립 왕이 통치하고 있었다 그랬죠. 그래서 빌립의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빌립 왕의 이름, 가이사 황제의 이름, 황제의 명예를 높이고 충성을 맹세하기 위하여서 이 마을을 조성했기 때문에 곳곳마다 헬라 로마 문화가 군데군데 보여진다는 것이죠. 황제를, 황제를 칭송하는 것들이 곳곳마다 가득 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도시 빌립보 가이사는 펜이라고 하는 고대 신을 경배하는 신전을 만들어 놓고 있었어요. 옛부터 우상 숭배에 앞장섰던 곳이 바로 이 빌립보 가이사라고 하는 장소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의 영향이 가득한 도시, 옛부터 신전을 세워서 우상 숭배하는 일에 열심이었던, 앞장섰던 그 도시를 들어가면서 그 마을을 두루두루 다니면서 길 위에서 질문을 하셨다는 것이지요. 뭐라고요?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느냐? 너는 나를 뭐라고 하느냐? 그렇게 질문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이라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사람들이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하여서 나아갈 때에 방향을 정하여 걸어가는 그 땅, 땅들이 결국에는 하나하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야, 이 길이 없는데 하지만 목표가 저기 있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걸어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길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처럼 목표를 정하고 방향을 향하여 걸어갈 때에 만들어지는 것이 길이라는 것이지요. 어제도 두 가정이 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부가 같은 길을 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같은 길을 간다. 사업하는 사람들이 한 배를 탔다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같은 목표를 향해 같은 마음으로 달려가는 운명 공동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 같은 배를 탔어요. 망해도 같이 망하고 성공해도 같이 성공하죠. 같이 동업을 하는데 한 사람은 성공하고 한 사람은 망하는 일이 어떻게 생기겠습니까? 망해도 같이 망하고 성공해도 같이 성공하는 운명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같은 길을 간다라는 것은 이처럼 운명 공동체, 서로 연결되어져 있다, 하나가 되어져 있다라는 뜻이지요. 예수님께서 길 위에 물었다는 것은, 길을 가다가 제자들을 향하여서 물었다는 것은 단순히 길을 가는 길에 아하 갑자기 생각이 떠올라서 그렇게 물었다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방향으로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 그 뒤를 따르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서로 한 배를 탄 운명 공동체다, 같은 길을 걸어가는 그 길 도자를 떠서 제자도를 드러내기 위하여서 길 위에서 질문하셨던 것이지요. 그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너희들도 듣지 않았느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더냐? 어떤 존재라고 하더냐? 이렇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네, 여러분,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첫 번째 선지자는 누구였을까요? 모세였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시내 산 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를 하게 하셨죠. 첫 번째 선지자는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선지자 중에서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 가장 많은 예언을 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맞아요. 이사야에서는 곳곳마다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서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지자의 분량을 따져보면, 선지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장수들을 따져보면요, 여러분, 눈물의 선지자가 누구죠?
예레미야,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본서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눈물의 선지자로서 애가까지 기록하면서 예레미야 애가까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였다는 것이죠. 많은 내용을 기록했던 자가 예레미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와 싸워서 이긴 유명한 사건을 우리가 잘 알고는 있지만 자기 이름의 구약 성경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엘리야서 찾아보셨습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대선지자라고 말하기가 어찌 보면 부족하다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서 엘리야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왜? 아니, 대선지자도 아닌데, 첫 번째 선지자도 아닌데, 메시아를 예언했던 이사야도 아닌데 왜 엘리야를 이야기하고 세례 요한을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궁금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말라기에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네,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어떤 날일까요? 심판의 날입니다. 크고 두려운 날, 심판의 날. 구원할 자는 오른편에, 버릴 자들은 왼편에 두는 크고 두려운 날, 무서운 날, 심판의 날인 것이지요. 그런데 이 심판의 날에는 누가 임하느냐? 메시아가 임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심판의 날, 메시아가 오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먼저 보낼 것이라고 구약 성경의 마지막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을 했기 때문에 이 유다 백성들은 아하, 기적을 행하고 있는 예수님, 그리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을 선포하고 계신 이 예수님을 누구로 봤다는 것입니까? 엘리야로 봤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엘리야로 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 내용에 대하여 성경 마태복음을 통해 이렇게 해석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모세부터 시작한 선지자 사역의 마침표는 누구라고요? 요한이다. 세례 요한이다. 마지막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마지막 선지자는 이 세례 요한이라고 말씀하면서 말라기에서 예언했던 그 엘리야, 오기로 했던 그 엘리야가 바로 이 사람 누구라고요? 세례 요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세례 요한이 심판의 날을 준비하는 엘리야라고 한다면 순서상으로 심판의 날에 오실, 그 뒤에 오실 예수님은 어떤 존재가 되는 거죠?
메시아가 되는 거죠. 심판의 날을 준비하기 위하여 엘리야를 보내는데 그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심판의 날, 메시아가 임하게 될 그날에 올 메시아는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보았어요? 엘리야로 보았지요. 사도 요한으로 보았습니다. 메시아로 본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 읽었던, 앞에 제가 설명해드렸던 그 말씀, 벳새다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했던 그 사건과 서로 연결을 해본다면 안수하시고 눈을 떠서 쳐다보는 상태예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는 있는 상태입니다. 기적을 행하고 말씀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도 어떻게 보는 것입니까? 엘리야인지 메시아인지 세례 요한인지 예수 그리스도이신지 그것을 구별하지 못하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나무가 움직이고 있는 그것을 보면서 어, 뭔가가 움직이고는 있어요 라고 말은 할 수 있었지만 그 움직이는 존재가 메시아인 줄은 몰랐다라는 것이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두 번째 질문을 하십니다. 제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은 그럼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시지요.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입니다. 헬라어, 크리스토스, 헬라어인데요. 히브리어로 이 그리스도를 바꾸게 되면 무슨 단어, 무슨 단어이냐면은 메시아입니다. 다시 말하면 헬라어에서는, 신약에서는 그리스도, 구약에서는 메시아, 그리스도와 메시아는 똑같은 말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아닙니다. 사도 요한과 같은, 세례 요한과 같은 그러한 선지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로 메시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분명한 고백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멋진 대답이었던 것이지요. 벳새다의 맹인 이야기와 연결을 해 본다라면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을 바라보면서 주목하여 보니, 아까 맹인의 눈을 뜰 때의 두 번째 단계, 무슨 단계였죠? 주목하여 보는 단계였죠. 이 베드로도 예수님을 주목하여 그렇게 보니, 예수님을 유심하게 보니, 아하, 맞아, 엘리야가 아니야, 선지자가 아니야, 바로 메시아야 라고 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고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렇다면 메시아의 사역이 무엇인지, 메시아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행할 것인지, 것인지 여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인지를 알려주십니다. 그 내용이 삼십일 절 말씀이거든요. 삼십일 절 자막으로 제가 어머나 준비를 아, 아, 삼십일 절 자막으로 준비를 못했어요. 성경책 펼쳐 계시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아멘. 방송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메시아로 고백한 베드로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메시아의 모든 것을 밝혀주고 싶었어요. 알려주고 싶었어요. 아까 맹인의 눈을 뜨는 세 번째 단계가 뭐였습니까? 모든 것을 다 밝히 아는 단계, 세 번째 단계였지요. 제자들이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모든 것을 밝히 알 수 있도록 메시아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소상하게 알려주었어요. 하지만 삼십이 절을 보시면 베드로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한다는 그 말은 뭐냐? 둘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말하는 게 서로 앞에 의사소통이 안 돼. 너무 답답해요. 화가 나요. 그래서 앞 사람을 잡고 흔들면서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냐? 아, 정신 좀 차려라! 라면서 따져드는 것. 혹시 드라마 보면서 보신 분 계신가요? 많이 봤죠? 한국 드라마의 대표적인 모습이지 않습니까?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라면서 지금 나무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를요? 베드로가 예수님을요. 그것이 바로 붙들고 항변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위협할 때, 이것도 드라마나 티비에서 많이 봤는데요, 사람을 위협하려고 할, 위협하고 협박할 때 어떻게 합니까? 밀치지요. 밀치기도 하고 붙잡고 이쪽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여러분, 이렇게 강압적으로 제스처를 취하는 그런 장면들도 혹여나 보셨을 것입니다. 지금 그렇게 위협하고 협박하면서 눈을 부라리면서 예수님에게 아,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계십니까? 라고 항변했다라는 것이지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베드로가 보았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칠병이어의 기적처럼 주린 영혼을 언제든지 배불리 먹이실 수 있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날마다 기적을 행하시면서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셨습니까? 당신이야말로 우리 이스라엘의 정신적인 지도자, 정신적인 메시아가 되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을 대항하여서 로마의 속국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다윗의 왕조 새 이스라엘, 새 예루살렘을 완성하고 정치적 메시아가 되셔야 할 분이 당신인데, 아, 왜 고난 당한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왜 죽는다고 말을 합니까? 왜 어려운 일이 펼쳐질 것이라고 그렇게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라고 베드로가 붙들고 흔들면서 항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을 하지요. 고백은 정확했지만 내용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맞았어요. 겉으로는 메시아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 메시아의 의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속은, 내용은 틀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무엇 때문에 왔는지 아니?
너희같이 눈 감긴 자들을 위해서 내가 온 것이고, 주목하여 보아서 아, 겉으로는 메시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더 정확하게 메시아가 어떤 사역을 감당할 것인지를 그 내용까지도 제대로 알려주기 위하여서 메시아의 사명, 메시아가 가야 할 그 길이 무엇인지를 모든 것을 밝혀주기 위하여서 내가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다라고 고백은 분명하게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메시아이십니다, 고백은 분명한데 그 내용은 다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능력 많으신 예수님을 단순히 내 문제를 들어주고 해결하는 마법사로 그냥 가두어 놓고 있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 꿈과 미래를 펼쳐가야 할 능력자로 나와 우리 가정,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한없이 끊임없이 축복을 베푸실 예언자로 만들어 놓고 내가 필요할 때 불러내는 거예요. 내가 원할 때 불러내는 거예요. 내가 해야 할 때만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뜻대로 예수님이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분들이 우리 가운데는 아무도 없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베드로를 한번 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메시아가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메시아가 있는데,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있는데 예수님 왜 그런 소리를 하십니까? 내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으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께서 따라오지 않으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분이 우리 가운데는 아무도 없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꾸짖으셨어요. 삼십삼 절 말씀이거든요. 한번 삼십삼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제자들을 보시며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자는 어떤 사람이 제자일까요? 제자. 제자는 따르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따른다라는 말은 앞에 서는 것입니까? 뒤에 서는 것입니까? 뒤에 서는 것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잘 아세요? 이끄는 사람보다 앞서지 않는 것이 제자입니다. 뒤따르는 자들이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걷는 길에 같이 서서 예수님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예수님 뒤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 고난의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따르면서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그 삶의 방식을 쫓아서 나도 그 길을 따라 살겠습니다. 나도 예수님 바라보며 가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가신 그 길을 나도 함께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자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뒤를 쫓아 살아가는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길 위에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셨던 거예요.
제자의 삶, 제자의 길, 제자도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길 위에서 질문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제자, 제자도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읽은 삼십사 절입니다. 팔 장 삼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 그리고 눈을 뜨고 난 다음에 예수님과 같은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제자도는 무엇이라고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 걷게 되는 제자도이다 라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따라가는 제자도는요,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어버리게 될 것이지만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내가 목숨을 기꺼이 잃겠다라고 하면 누구든지 그들에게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는 역설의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는 이 길을 볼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어 메시아네, 어 교회 다니네, 그냥 그 정도로 보고 깜깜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제자도의 길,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뒤쫓아가는 제자들의 삶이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자는 잃어버리게 되겠지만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잃, 잃겠다, 내가 기꺼이 이 좁은 길을 가겠다라고 다짐하는 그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 제자도를 빌립보 가이사랴, 황제의 도시, 헬라 로마 문화가 찬란한 땅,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이방 신들을 섬기는 그 땅 한가운데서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빌립보 가이사랴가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땅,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다시금 돌아가서 일주일 동안 살아가야 할 그 땅, 그 땅이 바로 물질로 가득 채워져 있는 황제의 땅과도 같고 여러 수많은 문화들 속에서 예수라는 존재는 찾아볼 수 없도록 만드는 그러한 곳, 경제적인 것이 너무나도 좋아가지고 돈을 쫓아 살아가도록 만들어, 만들어가는 그러한 땅, 수많은 이방신들, 우상들이 우리 앞에 세워져 가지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도록 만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신이 되어 우리의 마음과 물질을 빼앗으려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문화라는 이름 아래 여러분, 연예인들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면서 여러분, 워라밸의 인생 많이 들어보셨지요? 워라밸의 인생, 먹고 놀고 즐기는 것, 그것이 잘 사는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우리의 모든 인생의 초점이 맞추어져서 쳇바퀴 돌아가듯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 현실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모였다가 다시 세상으로 흩어지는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이 세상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그 각자의 삶의 길 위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뭐라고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순간순간 닥치는 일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는 그 갈림길 앞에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는 그 질문 앞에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